오늘 아침 말씀은 마태복음 7장 5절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누구나 평화를 바랍니다. 그런데 현실은 아니죠. 어디나 다툼들이 가득합니다. 근데 그 다툼의 실제 내용이 서로 내가 옳다 하는 거죠. 그 내가 옳다를 내려놓으면 다툼이 끝날 텐데 말이죠. 그런데요, 내가 옳다고 하는 그대로 나는 과연 행하고 있는가 하는 점이죠. 대개는 옳은 게 뭔지는 분명히 알고 있어요. 의식하고 있어도 그 옳은 대로 지키지는 못하고 있는 게 누구나의 삶의 현실이거든요. 오늘은 사실 열등감에 대해서 나누고자 하는 건데요. 시작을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열등감의 본질이 바로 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 내 모습과의 모순, 그 갈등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눈높이와 내 실상이 다르다는 거죠. 이 눈높이라는 것, 내가 바라는 어떤 이상인 거죠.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래야 한다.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점은 그게 내가 스스로 정한 것이지 현실적인 모습은 그 기준에 못 미치는 거예요. 아니, 과연 나는 그대로 지킬 수 있을 건가 하는 거죠. 사실은 아니다예요. 아니답니다. 어디까지나 이상적인 기준인 거예요. 실제 현실은 그 기준에 결코 못 미친다는 거죠. 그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기준이라는 게 결코 실제 현실이 아니라는 것, 이걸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깨우쳐 주시는데도 그 사실을 스스로 못 깨닫는 게 문제입니다. 오늘 같은 말씀도 우리가 얼마나 잘 알아요. 근데 실제로 행하고 있나요? 머릿속엔 있어요. 근데 실제 삶에서는 행하지 않는다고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않는 거예요. 여러분, 남을 판단하는 기준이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내 눈높이입니다. 어디까지나 내가 정한 내 이상적인 모습인 거지 그게 내 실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눈에 들보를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형제 판단하는 것을 내려놓는 가장 빠른 길이 뭔지 아세요? 나도 똑같다는 거예요. 말로만 또 이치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통감을 해야 된다. 우리 스스로. 바울이 고백하고 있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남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더 큰 문제는 오늘 여러분과 나누기 원하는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 내 눈높이와 내 실상이 다르니까 그래서 늘 열등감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개 열등감이라면 남들과의 비교에서 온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남들과의 비교만일까요? 내가 생각하는 내 기준에 내가 못 미쳐서 그런 겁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자녀로서, 부모로서, 학생으로서, 가르치는 자로서 각자의 사회적인 신분이나 지위에 따라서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 실제 자기 모습이 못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남을 판단하는 문제보다 더 심각하고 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열등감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내가 내 자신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거죠. 그래서 자존감이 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의 비현실적인 높은 기준 때문에 스스로 열등감 가지고 그래서 자존감이 약한 거죠. 그래서 남을 판단하는 것이 그 기준 때문에 사라질 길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알게 모르게 죄책감이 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그 때문에 하나님 사랑마저도 잘 못 느끼는 겁니다. 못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가까이 하세요 하는데 잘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유, 나 같은, 나 같은 이러면서 가까이 못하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이 내 죄 보실 줄 알아요? 그것마저도 내 기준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깨달아야 할 진리가 있어요. 이웃을 사랑하려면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품는 일이 필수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도 그 어떤 모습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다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더럽고 악하고 추하고 간사한지 아주 잘 아십니다. 그래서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증거이잖아요. 예수님이 왜 사람이 되셨나요? 우리의 그 연약함과 부족함을 우리 대신 짊어지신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부활로 이겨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힘입어서 우리가 이젠 이겨나갈 수 있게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잘난 모습도 도토리 키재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받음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15장 7절 말씀. 그 서로 받으라 하시는 말씀은 조건이 전혀 없는 그대로 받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정말 자기의 실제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나는 정말로 더럽고 악하고 추하고 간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주 나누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의는 사람의 의, 사람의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옳고 그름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만을 보시는 거예요. 서로 있는 그대로 받는 거예요. 나도 똑같습니다 하면서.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오늘 여러분과 마음 깊이 나누기 원하는 거예요. 그 바탕에서 모든 열등감을 날려버리는 겁니다. 내 자존감은 나의 의, 내 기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내 어떤 더럽고 악하고 추한 모습도 감싸주시면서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의 소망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형제 눈 속에 티, 내 눈 속에 들보, 그렇게 남들의 대단치 않은 허물 가지고 싸움거리 만들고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그 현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죄인의 괴수입니다. 내가 누구보다 악하고 못됐습니다. 라고 진심으로 고백하는 진정한 의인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모든 사람을 있는 그대로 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